2000년대 초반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전례 없는 공포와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불과 1년 2개월이라는 찰나의 시간 동안 20명이 넘는 무고한 생명이 잔혹하게 쓰러져 갔으니 말입니다. 우리 사회의 한복판에서 이토록 끔찍한 연쇄살인이 버젓이 활개칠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놓치고 있었던 걸까요? 어느 날 갑자기 사랑하는 이들이 아무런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그들을 찾아 헤매던 가족들의 애끓는 절규가 온 나라를 뒤덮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비극의 한가운데 마치 그림자처럼 서늘하게 드리워진 한 남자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영철이었죠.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현대사의 가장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된 유영철 연쇄 살인사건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단순한 범죄 발생의 나열을 넘어 그 비극이 우리 사회에 던진 묵직한 질문들과 인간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악의 본성을 탐구하려 합니다. 아직까지도 명확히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까지 함께 조명하며 왜 이토록 참혹한 일이 발생했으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고 배워야 할지 근원적인 질문을 던져보고자 한 것이죠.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공포를 넘어선 우리 사회에 던지는 뼈아픈 성찰이자 다시는 반복되어선 안 될 경고가 될 것입니다. 모든 악몽은 한 남자의 교도소 출소로부터 그 불길한 서막을 열었습니다. 2003년 9월 오랜 수감 생활을 마치고 세상 밖으로 나온 유영철. 하지만 그에게 사회는 따뜻한 보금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버린 세상에 대한 깊은 불만과 해소되지 않는 분노가 그의 마음속을 가득 채웠죠. 출소 후 채 한 달도 되지 않아 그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끔찍한 범행을 치밀하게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첫 번째 표적은 주로 부유층 노인들이었습니다. 외부인의 침입을 좀처럼 예상하기 어려운 서울 강남의 고급 주택가, 비오는 밤의 어둠을 틈타 마치 유령처럼 스며들었을 그의 모습은 상상만으로도 등골을 오싹하게 만듭니다. 첫 번째 살인사건은 2003년 9월 서울 강남구 신사동의 한 주택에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채 한 달도 지나지 않아 또 다른 고급 주택에서 유사한 방식으로 끔찍한 비극이 벌어졌죠. 뒤늦게 발견된 현장은 참혹함 그 자체였습니다. 깨진 창문이나 문이 부서진 흔적 같은 명백한 침입의 흔적과 처참한 피해자의 모습은 단순한 강도 사건이 아님을 짐작하게 했지만 경찰은 처음에는 개별적인 사건으로 판단하며 수사에 혼선을 겪었습니다. 당시 수사기관은 이처럼 잔혹한 범죄들이 연쇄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가능성을 쉽게 연결짓지 못했던 것이죠. 신문 일면에는 연일 의문의 살인사건들이 대서특필되며 시민들의 불안감은 점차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습니다.
누가 왜 이런 짓을 벌이는 걸까? 범인의 윤곽조차 잡히지 않은 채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사건들은 도시 전체를 공포로 물들였습니다. 수사본부는 분주하게 움직였지만 명확한 단서 하나 없이 시간만 속절없이 흘러갔습니다. 부유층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라는 점 외에는 뚜렷한 공통점을 찾기 어려웠던 탓에 경찰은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죠. 초기 사건들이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섬뜩한 사실을 깨닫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 사이에도 유영철은 자신의 잔혹한 계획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서서히 그의 검은 그림자가 도시를 집어삼키기 시작한 겁니다. 부유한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연이어 발생하며 도시를 불안감에 잠식시켰지만 경찰이 사건들의 연관성을 파악하고 수사의 방향을 잡아가려던 그 찰나 유영철의 잔혹한 범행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끔찍하게 변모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맹수가 새로운 사냥감을 찾아 나서는 것처럼 그의 검은 그림자는 이제 또 다른 약한 존재를 향해 드리워졌죠. 바로 밤늦은 시간 홀로 귀가하는 여성들이었습니다. 이전의 범행 방식과는 확연히 다른 더욱 대담하고 예측 불가능한 형태로 말이죠. 2004년 3월부터 7월까지 불과 몇 달 사이에 서울 시내 곳곳에서 젊은 여성들이 감쪽같이 사라지는 사건이 속출했습니다. 그들은 마사지 업소에 종사하는 여성들이었죠. 한밤중 유흥가의 네온사인이 꺼지고 거리에 인적이 뜸해질 무렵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여성들은 갑작스럽게 사라지곤 했습니다. 가족들은 애타게 실종 신고를 했고 친구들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거리를 헤매며 전단지를 붙였지만 그들의 흔적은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마치 유령처럼 사라진 이들의 행방은 도시 전체에 또 다른 종류의 섬뜩한 공포를 불러왔습니다. 이전의 노인 대상 살인 사건들이 주로 고급 주택가에서 은밀하게 벌어졌다면 이번에는 도시의 밤거리에서 불특정 다수의 여성을 노린다는 점에서 그 공포감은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시민들 사이에서는 밤길이 무섭다, 누가 또 사라질지 모른다는 흉흉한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늦은 시간 귀가하는 여성들은 혹시 모를 위험에 불안한 시선을 거두지 못했고 경찰은 비상이 걸렸지만 여전히 범인의 윤곽은 오리무중이었죠. 피해자들의 흔적이 사라진 현장에서는 어떤 단서도 발견되지 않았고 범인은 마치 그림자처럼 흔적 없이 사라지기를 반복했습니다. 유영철은 자신의 범행을 더욱 치밀하고 대담하게 계획했습니다. 그는 마사지 업소를 직접 찾아가 여성을 유인하거나 미리 준비한 도구를 이용해 무력화시키는 등 상황에 따라 범행 수법을 달리했습니다. 단순히 살해하는 것을 넘어 시신을 훼손하고 유기하는 방식 또한 극도로 잔혹해졌습니다.
이는 경찰의 수사를 더욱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죠. 범행 장소와 유기 장소를 철저히 분리하고 증거를 인멸하기 위한 온갖 수단을 동원했습니다. 그의 잔혹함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고 이는 당시 수사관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경찰은 연일 수사본부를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실종된 여성들의 공통점을 찾기 위해 수많은 밤을 새웠고 관련 업소들을 탐문하며 몽타주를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범인은 항상 한 발 앞서 있었습니다. 몽타주는 실제 범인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고 수사망은 번번이 허탕을 쳤습니다. 언론은 연일 엽기적인 연쇄살인이라는 헤드라인으로 사건을 대서특필했고 시민들의 불안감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습니다. 도시 전체가 범인의 손아귀에 갇힌 듯한 무력감에 휩싸였습니다. 과연 이 악몽은 언제쯤 끝날 수 있을까? 모두가 의문을 던졌지만 답을 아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시기 유영철은 노인들을 대상으로 했던 이전 범행들과는 달리 희생자들의 시신을 훼손하고 유기하는 데 더욱 공을 들였습니다. 그는 시신을 토막내어 야산이나 인적이 드문 곳에 묻거나 심지어는 바다에 유기하는 등 경찰의 추적을 따돌리기 위한 비상식적인 방법들을 사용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한 살인을 넘어선 인간으로서 상상하기 어려운 극악무도한 범죄임을 여실히 보여주었죠. 시신이 발견되는 현장은 늘 충격과 경악 그 자체였습니다. 이처럼 잔혹한 범죄가 계속될수록 시민들의 공포는 절망으로 변해갔고 경찰의 무력감 또한 깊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궁에 빠진 수사 상황 속에서 도시는 점점 더 어둡고 차가운 그림자에 잠식되어 갔습니다. 과연 이 끔찍한 연쇄살인의 고리를 끊을 실마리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었을까요? 도시를 짓누르던 절망의 그림자는 너무나 깊어서 과연 이 악몽이 끝날 날이 올까 하는 의문이 모두의 마음속에 무겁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경찰 또한 수많은 인력과 시간을 쏟아부었지만 범인의 흔적은 늘 안개속처럼 희미해서 좀처럼 실마리를 찾기 어려웠죠. 하지만 바로 그때 모두가 희망을 놓으려던 찰나 어둠 속에서 한 줄기 희미한 빛처럼 결정적인 실마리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복잡한 미로 속에서 우연히 발견한 작은 표식 같았지만 어쩌면 이 모든 비극을 끝낼 수 있는 유일한 출구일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게 했습니다. 수사팀은 말 그대로 바늘 찾듯 끈질기게 매달렸습니다. 수십만 건에 달하는 통화 기록은 물론 전국 각지에서 쏟아지는 셀 수 없는 제보들을 밤낮없이 분석하며 단 하나의 유의미한 흔적이라도 놓칠세라 촉각을 곤두세웠죠. 마치 거대한 바다에서 작은 조약돌 하나를 발견하려는 듯 방대한 데이터의 홍수 속에서 범인의 그림자를 쫓았습니다.
그러던 중 특정 지역에서 발생한 사건들과 묘하게 겹치는, 그러나 얼핏 보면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하나의 통화 기록이 수사관들의 예리한 눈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전화통화 내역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여러 사건의 파편들이 자석처럼 이끌리듯 모여드는 풀리지 않던 미스터리의 중심점 같았죠. 아주 미세한, 그러나 결정적인 이 실마리는 수사 방향을 완전히 뒤바꾸는 중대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경찰은 이 작은 점 하나를 시작으로 미궁에 빠졌던 범인의 윤곽을 조심스럽게 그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심장은 이 모든 악몽을 끝낼 수 있다는 기대와 동시에 혹여 놓칠세라 하는 엄청난 부담감으로 요동쳤을 겁니다. 그렇게 통화 기록이 가리키는 방향을 따라 수사팀은 끈질긴 추적을 이어갔습니다. 용의선상에 오른 인물은 단 한 명, 유영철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를 확실히 특정하고 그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것뿐이었죠. 며칠 밤낮을 가리지 않는 잠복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낡은 차량 안에서 혹은 인적이 드문 건물 뒤편에서 수사관들은 숨을 죽인 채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봤습니다. 한순간의 방심이 또 다른 비극을 불러올 수 있다는 생각에 그들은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잠 한숨 편히 잘 수 없었을 겁니다. 먹구름이 잔뜩 낀 하늘처럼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풍 전야의 고요가 흐르는 듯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팽팽했던 긴장감이 폭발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특정 장소에서 그의 움직임을 포착한 수사팀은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고 판단했죠. 길게 늘어선 잠복 차량들이 일제히 움직이며 용의자를 향해 덮쳤습니다. 한낮의 도심 혹은 어둑한 골목길에서 펼쳐진 그 검거 현장은 그야말로 영화의 한 장면 같았을 겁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온몸으로 저항하는 듯했던 용의자는 결국 경찰의 손에 제압되었습니다. 오랫동안 도시를 공포에 떨게 했던 연쇄살인마의 그림자가 드디어 붙잡히는 찰나였죠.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안도감과 동시에 이 모든 것이 현실이라는 충격에 휩싸였을 겁니다. 수많은 인파 속에서 체포된 그는 바로 유영철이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도 읽히지 않는 듯 마치 모든 것을 초월한 듯한 무표정만이 감돌았죠. 경찰서로 향하는 그의 뒷모습은 분명 초췌하고 지쳐 보였지만 그 눈빛 속에는 아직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 같은 무언가가 감춰져 있는 듯했습니다.
과연 그가 저지른 범죄의 전모는 어디까지일까요? 그리고 그를 붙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많은 의문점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과연 그의 진술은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까요? 이 연쇄살인 사건의 진짜 시작과 끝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범인 검거의 기쁨과 동시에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에 대한 초조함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그의 입을 통해 그 잔혹한 진실이 하나씩 드러날 차례였죠. 그의 체포 소식은 온 나라를 충격에 빠뜨렸지만 동시에 풀리지 않던 미스터리들을 해소해줄 실낱 같은 희망을 품게 했습니다. 경찰 조사가 시작되자 유영철은 놀랍도록 담담한 태도로 자신의 잔혹한 범행들을 털어놓기 시작했죠. 그가 저지른 살인의 규모는 일반적인 상상을 아득히 초월했습니다. 단 1년 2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무려 20명이 넘는 무고한 생명들을 무참히 앗아갔다고 고백한 겁니다. 이 충격적인 숫자가 세상에 공개되었을 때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얼어붙는 듯한 공포와 경악, 그리고 깊은 절망감에 휩싸였죠. 그의 범행 동기는 더욱 충격적이고 허무했습니다. 그는 사회에 대한 뿌리 깊은 불만과 극단적인 여성 혐오를 자신의 끔찍한 살인의 이유로 들었죠. 특히 출소 후 아내와의 이혼, 그리고 재혼을 약속했던 여성에게마저 버림받았다는 개인적인 상처가 자신을 이런 잔혹한 길로 내몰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치 스스로를 세상의 피해자로 교묘하게 포장하려는 듯한 그의 진술은 듣는 이들에게 엄청난 분노와 동시에 깊은 허탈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한 인간의 뒤틀린 내면이 이렇게까지 수많은 타인의 존엄한 생명을 앗아가는 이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깊은 혼란과 무력감을 느꼈을 겁니다. 하지만 그의 모든 진술이 명확하고 일관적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유영철은 때로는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안타깝게도 일부 피해자들의 시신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그만의 범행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공범의 존재 가능성, 혹은 그가 아직 밝히지 않은 또 다른 숨겨진 진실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문을 강하게 남겼죠. 그의 입에서 나온 말들이 과연 이 끔찍한 사건의 모든 전모를 온전히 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교묘하게 진실의 일부를 은폐하고 있는 것인지 우리는 끊임없이 의심하고 냉철하게 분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잔혹한 퍼즐의 조각들이 온전히 맞춰지지 않는 미스터리는 우리 사회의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사건 현장 검증이 진행되는 동안 유영철은 마치 아무렇지 않다는 듯 시종일관 태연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무표정한 얼굴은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에게는 씻을 수 없는 고통과 절규를, 그리고 국민들에게는 깊은 분노를 안겨주었죠. 그가 지목한 장소에서 또 다른 시신이 발견될 때마다 감춰져 있던 비극의 실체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순간마다 전 국민은 충격과 슬픔에 잠겼습니다. 당시 언론은 연일 유영철 사건을 대서특필했고 수많은 전문가들은 그의 심리를 분석하며 우리 사회에 준엄한 경종을 울렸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의 입을 통해서만 알 수 있는 어쩌면 영원히 미궁 속에 남을 진실들이 상당수 존재하고 있었죠. 그가 털어놓은 20명이 넘는 피해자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이었고 누군가의 사랑하는 친구이자 이웃이었으며 각자의 꿈을 가진 존엄한 생명들이었죠. 그의 허무하고 잔혹한 범행 동기가 밝혀지는 순간 우리는 절대적인 악의 존재에 대한 공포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동시에 이 모든 비극이 단순히 한 개인의 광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사회 시스템의 틈새와 인간 내면의 어둠이 복합적으로 얽혀 만들어낸 참혹한 결과라는 사실을 냉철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유영철 사건은 우리에게 깊은 상처와 함께 수많은 근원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과연 우리 사회는 인간의 어두운 면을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인지하고 대처해야 할까요? 범죄 예방 시스템은 충분히 견고했는지, 그리고 희생된 피해자와 그 가족들을 위한 보호와 지원 시스템은 충분히 마련되어 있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깊이 되돌아보게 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과거의 끔찍한 연쇄살인으로 치부할 수 없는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될 비극이자 다시는 이런 참혹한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될 준엄한 경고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아직도 어딘가에 남아있을지 모르는 잊혀진 진실에 대한 질문은 우리에게 깊고 씁쓸한 여운을 남깁니다. 사회의 지속적인 관심과 기억만이 이 비극이 남긴 상처를 조금이나마 치유하고 더 나아가 안전하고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될 겁니다. 유영철 사건은 그렇게 우리 사회의 깊은 교훈과 함께 그 그림자를 드리우며 오늘날까지도 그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